역대 마산 정치인 중에 한 분도 정치 끝내고 이 지역에서 뼈를 묻은 사람이 없습니다. 저는 부대 종손입니다. 저는 이 지역에서 뼈를 묻을 사람입니다. 아무리 많은 시민들이 분리운동하자 감성적으로 청사 아니고 명칭도 아니고 야구장도 아니니까 무조건 분리다. 분리한다면 마산 발전의 비전이 있어야죠. 분리했을 때 이런 이런 발전의 비전을 내놓고 분리운동을 해야죠. 저는 분리운동하는 분, 결기대회 하는 모금 마련하는 행사장에서 제 이야기 했습니다. 길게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. 거기에 정치인이 표를 먹고 사는 정치인이 과연 그 자리에서 찬물을 누가 끼얹을 수 있겠습니까? 안홍준이 아니면 어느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나 저는 마산을 위하는 길이 지금 분리운동의 행태는 아니다. 지난번에 불법 처리입니다. 그건 원천무효. 왜냐하면은 정해 상태에서 속개를 하지 않았습니다. 정해 상태에서 속개하지 않고 한 건 그건 간담회지 회의가 아닙니다. 불법 처리, 가처분 신청 효력 정지처분 받아들여진다고 봅니다. 그건 이건 날치기 처리하고 상황이 다른 겁니다. 그러면 청사는 일 순위 통준위 정신으로 살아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마산 시민이 해야 할 일은 원, 불법 처리 원천무효 청사 일 순위 살려놓고 그래야 중앙에서 조정을 하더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분리운동 불리면은 그 당시 불법 처리한 창원시의회 분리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. 그러면 이하는 청사 확정되었지 않습니까? 청사가 확정되었는데 무슨 중앙에 중재를 하라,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죠. 불법 처리 원천 무효를 해놓고 청사는 일 순위로 남겨놔야 저는 중앙정부나 한나라당 측에 제의를 할 생각입니다. 갈등조정위원회를 만들어서 이걸 중앙의 구속력은 없지만은 상징적으로 일 순위로 남겨놔야 청사는 마산이다. 삼자 입장에서는 누가 이야기해도 결론은 그렇게 나옵니다. 그게 정치권의 시장님한테 출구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홍준표 지사 공약했지 않습니까? 공약 지키라 해야죠. 누군 일합니다. 또 청사도 못했는데 안홍준이가 또 도청 이전을 있다고 한다고 사기친다고 합니다. 청사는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창원시 의회에서 하지 않습니까?
창원시의회가 진해시의회와 창원시의회가 함께해서 마산시의회를 왕따시키는 상태에서 그 누가 대통령이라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, 그건. 그러나 도청 이전은 홍준표 지사가 결심만 하면 할 수 있는 일이에요. 이거는 법 개정상도 아니고 분리가 되면 법 개정상이라서 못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마산 시민이 할 일은 불법 처리 원천무효 청사 일 순위 살려놓고 홍준표 지사 공약 지키라는 서명운동 십만 이상 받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구창원 시민은 참 도청을 내놓겠습니까? 또 경찰청과 어쩌면은 껍데기를 할 수 있는, 그러나 마산에는 자존심입니다. 구창원 시민 시청청장 칠백 명 내놓겠습니까? 아니면 도청과 도경찰청을 내놓겠습니까? 내놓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
시장님 계신데 보십시오.